신년음악회는 새해를 맞이해 시민과 관객 모두의 기운찬 새 출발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우리 국악과 K-POP 무용 등 다양한 장르와의 협연으로 계묘년 새해의 희망찬 시작과 행복을 느끼는 공연이 화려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안산시립국악단의 첫 시작을 알리는 무대는 아리랑 환상곡으로 우리 민족의 얼과 정신이 담겨있는 곡입니다. 이어서 제이티비씨 풍류대장 출연으로 이름을 알린 임재현 씨와 함께하는 가야금병창 협주곡, 현란한 호흡과 동작이 어우러지는 서한호 복구춤, 영화 서편제 출연으로 화제가 된 국악인 오정해 씨와 함께하는 아리랑 메들리, 우리의 전통 국악 가락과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K-팝 댄스 크루와 협연, 마지막으로 모든 북협주곡 탁까지 다채로운 공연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안산시립국악단이 전하는 국악 고유의 흥과 신명나는 리듬을 통해 계묘년의 힘찬 기운을 가득 담아가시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